이게 자꾸 법무부가 하는 일이 너무 넓다 보니까 민감한 질문도 드리게 되는데 지금 현재 낙태죄 위헌 소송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찬반 여론이 분명히 존재하고요. 일전에 저희 이제 청원에서도 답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때 조국 수석님이 출연을 하셨고요.
그렇죠. 예.
그런데 법무부 장관님 입장 좀 들어보고 싶고요.
네네.
지난달에 약간의 좀 소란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네. 예.
법무부 의견서 관련해서도 좀 종합적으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예. 그때 이제 헌법재판소의 그 의견서를 이제 정부 법무공단에서, 예, 거기에서 법무부를 대리해서 그 공단 변호사들이 의견서를 제출했는데 또 추가로 보충 의견서를 낸 그 내용 중에 그런 그 적절하지 않은 표현, 비유 이런 게 있어서 저도 그렇죠.
정부 법무공단, 네네. 여성분들 많이 서운했어요. 네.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고요. 또 그런 것 때문에 이 문제의 본질이 좀 희석돼 버리는 그런 그 상황이 돼서 저도 안타깝게 생각하고 대단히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충 의견서를 헌법재판소에서 철회하고 다시 회수했습니다.
아, 네.
예. 그건 보충 의견서가 없더라도 원래 제출했던 의견서의 그 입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건 불필요한 거고요.
네.
이 낙태죄 관련해서는 중요한 게 사회적인 논의가 필요하다고 봐요. 왜냐하면은 법무부는 또 태아의 생명권도 보호해야 되고요. 또 임신한 여성들의 그런 상황도 또 고려를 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 문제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형법상의 그 낙태죄 처벌 규정은 법무부에서는 일단 그것은 합헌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네.
낙태를 허용하는 이제 기준이 모자보건법에 있는데 모자보건법의 그 허용 기준을 좀 더 확대하는 그런 방향으로의 개정 논의, 이게 좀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요. 그것은 사회적인 논의를 통해서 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핵심 쟁점은 어느 정도 확대하느냐 하는 거죠.
네.
허용 범위를.